야권이 해병대원 특검법을 다시 발의했습니다. 벌써 네 번째입니다. 특검을 제삼자가 추천하도록 하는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제안을 포함시켰다고 밝혔지만 거부권을 야권이 행사할 수 있게 해 무늬만 삼자 추천이란 지적이 나왔습니다. 재의 요구가 다시 올 게 뻔한데도 계속 추진하는 건 다른 의도가 있다는 뜻이겠죠. 최지원 기자가 구체적 내용을 알려드립니다.
민주당 등 야오 당이 해병대원 특검법 공동 발의안을 국회에 제출합니다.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폐기된 두 건과 이미 발의돼 있는 법안을 포함해 이번이 네 번째 특검법입니다.
한동훈 대표가 그 국민들께 공언한 대로 어, 제삼자 추천, 대법원장 추천을 하면 어, 처리하겠다라고 약속한 것을 저희가 이행하라라는 강력한 촉구도 지금.
법안엔 특검 후보 네 명을 대법원장이 추천하고 야당이 두 명을 선택해 대통령에게 송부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. 대법원장 추천 후보 가운데 적합한 인물이 없다고 판단되면 야당이 다시 추천을 요청할 수 있는 비토권도 부여했습니다. 특히 재요청 횟수에 제한을 두지 않아 야당이 원치 않는 인사는 사실상 특검이 될 수 없는 구조입니다. 제삼자 추천 방식을 제안했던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측은 무늬만 삼자인 가짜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.
제가 내용 봤는데 바뀐 게 별로 없던데요. 제 입장은 그대로입니다.
권성동 의원도 입맛에 맞을 때까지 특검을 고를 수 있는 특검 쇼핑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민주당의 한 중진 의원은 특검 시행과 여권 압박이 목표였다면 한 대표 요구를 그대로 수용한 법안을 냈어야 했다고 했습니다. 여당의 반대 명분만 줬다는 겁니다. 다만 민주당은 한 대표가 특검법을 낸다면 특검 추천 방식과 수사 대상 등에 대해 얼마든지 논의가 가능하다며 법안 발의 약속부터 먼저 지키라고 압박했습니다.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.